친구들과 동물 카드 놀이를 해볼 도현 선생님, 민규 선생님이에요. 안녕. 친구들은 동물원에 가봤어요?
네.
오, 그런데 선생님도 가보고 싶어요. 친구들 동물원에 가면 여러 동물 있죠? 오늘 선생님이 그림 카드를 가져왔어요. 그리고 친구들, 동물 친구들도 뒤에 숨겨놨어요. 선생님이 친구들 깜짝 놀래주려고. 기대해도 좋아요. 그 전에 먼저 선생님이 고구마한테 바구니를 가져오라고 할 거예요. 선생님이 고구마한테 가져와라고 하면 고구마가 바구니를 가져올 거예요. 멋있죠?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아, 그 전에 먼저 친구들 아까처럼 너무 떠들면 고구마가 긴장해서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 조금만 조용히 해요. 알았죠? 그럼 시작해볼게요.
잘할라나? 우와. 내 말 소리를 가졌는데. 뭐야, 너 이쪽으로, 좋아, 이쪽으로 원래 안 보이니까. 안 보이지, 안 보여.
와, 멋있다.
우와.
박수, 박수. 고구마가 뭘 가져왔을까? 이 동물 다 알아요? 바다거북이. 이 거북이는 등이 딱딱하고 무거워서 걸음이 빠를까요? 느릴까요? 맞았어요. 그리고 거북이 우리 어린이집에도 있죠? 맞았어요. 그리고 거북이들 깜짝 놀라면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등껍질 속에 이렇게 쏙 숨을 수 있죠? 맞았어요. 또 와, 이번에는 고구마가 또 뭐 가져왔을까?
무섭다.
이 동물 뭔지 알아요? 도마뱀 맞았어요. 저희 어린이집에도 초록색 이구아나 엄청 크잖아요. 근데 선생님 손가락보다 작고 귀여운 친구들도 있어요. 우와.
심부름만 시켜. <laughs> 너 먹이 주잖아, 먹이.
고구마가 뭐 가져왔지?
금붕아.
물고기죠? 이 동물은 어디에 살아요? 물속에 살죠, 물속에. 물속에서 숨을 어떻게 쉬는지 알아요? 친구들은 코랑 입으로 숨을 쉬죠? 근데 물고기는 여기 동그라미 친 아가미라는 곳이 있어요. 아가미. 아가미로 물고기는 숨을 쉴 수 있어요. 신기하죠?
또 떨어뜨렸어.
이 동물 알아요? 뱀이죠, 뱀. 뱀은 혀가 길어요, 짧아요? 길죠? 그리고 다리가 없어서 배로 꿈틀꿈틀 기어다녀요. 뱀도 뒤에 있어요. 어때요? 뱀 친구도 뒤에 있어요.
<laughs> 쌍둥이 진짜 좋아해, 쟤는. <laughs> 지수야, 저쪽만 타고. 저거 뭐야?
이 동물은 다 알아요? 뭐예요? 토끼 맞았어요. 토끼가 어떤 음식을 먹어요? 당근. 많이는 맛있겠죠? 당근 좋아해요? 당근? 당근 먹어서 키가 선생님보다 더 커져야 돼요.
네.
<laughs> 민규 선생님이 힘들어서 그러는데 도와줄 친구 있어요? 어떤 친구 할까?
저 7세?
저 뒤에 웃으던 친구 해줄까요?
윤슬이.
와, 그래요?
윤슬이 잘할 수 있을까?
이름이 뭐예요?
<laughs> 누가 힘내라 했어.
고구마한테. 친구들 좀 이따가 고구마한테 가져와라고 친구들 다 말할 거예요. 가져와. 한번 연습해 볼까요?
가져와.
하나, 둘, 셋. 아, 잘한다, 잘한다. 좋아요, 좋아요. 친구들 이번 이제 진짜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박수! 친구, 고구마가 뭐가 좋았을까? 뭐가 있어요? 바구니 속에? 뭐가 있어?
마이쮸.
마이쮸!
우와!
아, 너 좀 이따 먹어요?
아,
주머니에 넣어놓을게요.